이제 넘어가가지고 사...
네.
이거 쓰지도 않은 명령 버프.
명인 버프인가?
조금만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고
몇 스택이에요?
이제 사 스택이요.
녹화 키고 중 집중.
길드 스킬 쓰시고.
나도 발전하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다. 오늘은 진짜 부디 전원 격파하시길 빕니다.
이제 곧 오 스택이에요.
네.
화이팅 화이팅.
나만 남자.
오 스택 십 초 출발할게요.
나만 남자.
나만 남자.
와, 검마 솔격.
오 초.
<laughs>
갈게요.
다 죽어도 혼자 깰 수 있으면 혼자 깨고 가야 되겠다.
화이팅.
개양치야.
화이팅 화이팅.
아니, 여기 이렇게 사람 몰고 가는 거 보니까 한 달 안 기다려줄 것 같아요. 아, 나 소리 안 켰다.
바로 갈게요. 와주세요. 삼십구 초 bind.
아, 뭐야, 흰색 찍었는데요?
어? 어? 노바 좀, 노바 좀, 노바 좀.
또
노바 던졌어요?
네, 오케이.
어, 깨졌다. 아, 씨.
이거 왼쪽으로 좀 피하실래요? 왼쪽?
네.
제가 어그로 끌게요.
아, 하나 깎였다.
저도 괜찮아요.
저희 원래 하던 대로 갈게요.
네.
장벽.
해도가이신 분?
해도는 온.
해도랑 같이 까졌어요.
해도 드렸어요?
번개.
<clears throat> 이렇게. 벽.
장벽.
그 빌 누구누구 줄 거예요?
어, 아, 이거
어차피 오라는 써야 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나 오라는 써야 돼.
그 저기 톱니바퀴쯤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프레이는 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네, 프레이는 켜야 되고.
아니면,
제가 조커를 쓰지 말까요? 저는 어차피 단일기니까
장벽. <clears throat>
이거 저도 이 배가 쓸게요.
저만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저도 이 배가 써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게
딜이 될라나? 그러면은? 까르님 김싸가 없어요, 콩님. 갖고
그러면 그럼 그냥 다 키우고 때릴게요.
혀, 네, 까, 콩님이 한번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콩님은 여러 마리 때릴 수 있잖아요, 그쵸?
아니면, 음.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프레이랑 이, 프레이랑 이 분짜리만 주고 이 패 넘어가서 삼 분이랑 이 분짜리만 따로 한번 돌려서 맞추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가자마자 프레이 키는 식으로요?
아니, 그, 그, 프레이는 여기서 키고.
프레이는 여기서 키고.
아니 프레이는 여기서 키고.
아, 프레이 여기서 키고.
응. 넘어가서 삼 분짜리 쓰고, 그 다음에 이 분짜리만 따로 한번 쓰고, 그다음 맞춰가지고 이 삼 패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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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넘어가는 걸로.
왜?
오.
어, 오세요, 오세요.
아, 진짜, 씨.
끝. 오세요, 오세요.
왜 이래?
간다.
이거 끝에 붙으셔도 되는데. 네.
잠깐만.
어.
어, 오글 걸렸어, 오글 걸렸어. 의지, 의지, 의지 한번 쓰고 넘어가요.
제가, 제가 어그로 끌,
의지 한번 쓰고 넘어갑시다.
이거 bind 걸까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 가셨구나.
번개, 번개.
어어.
우와.
아, 데스폴트.
오, 오. 안 까였다. 오.
아. 음.
껌둥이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오른쪽 장벽. 오.
해도 한번 되면 써주세요.
지금 다 어디 계세요?
오른쪽이요.
해도 드렸어. 으, 아직도 십 초?
어디 있지, 흰둥이가?
힌두 왼쪽에 왔었어요, 잠깐.
잠깐만요.
아, 소버 켰는데. 죽으셔서.
좀 데리고 올게요, 제가. 네, 좀만 오른쪽으로 빠져주세요. 아씨. 걸게요. 그냥 가자.
감자 조심.
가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응.
그냥 극딜 쓰시죠, 바로. 다.
네.
그게 나을 것 같아. 이러다 더 까이겠어.
오케이.
끝, 끝.
더 땡길게요.
아, 바로 진짜 올릴게요.
네, 아직 괜찮아요. 멘탈 잡으세요.
네, 이제부터 오케이.
음.
실수 없이 하면 돼요.
집중, 집중.
칼 드렸어요?
네, 스이민 쓰세요. 이나님, 저 해도 될 때 해도 한 방만 부탁드릴게요. 바닥 조심.
네. 해도쿨 이 분.
네.
헬.
텔 드렸어요.
이제 사선 대비해주세요.
메테오 와요.
아, 렉.
아래 걸려.
어우.
아.
만내게.
이제 권능 와요.
왼쪽, 왼쪽.
텔 드렸어요.
예. 리브라 쿨 되면 리브라 한 번만 돌려주세요. 민호님.
네, 리브라 꼈어요.
네.
메테오 와요.
바닥 조심.
아이고.
힐 좀 주실래요?
잠시만요.
바닥 조심.
아, 씨.
텔 드렸어요. 기지 왼쪽에 있어요.
스트레스.
저 프리드 걸 올릴게요. <clears throat>
권능, 권능 오 초 전이에요.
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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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드 빨리 써야겠는데.
그렇네. 벌써 비강을 많이 까였네. 바로 올리고 있죠, 프리드.
네. 저 이 스택이에요, 근데.
그럼 좀 천천히 때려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네네, 조금만.
텔
어.
메테오 십 초 전.
드렸어요.
감자 조심.
어.
삼 스택.
음.
조금 길어요, 조금.
어, 뭐야. 아, 더블 점프 안 나갔어.
저 사 스택이에요.
천천히 해야지.
텔 드렸어요.
조금만 버틸게요.
권능 십 초 전. 거, 어,
얼른 그냥 넘기죠.
네.
넘기죠.
음.
아, 아직 김사 좀 남았어요.
끝까지.
아, 더블 점프 안 눌렸어. 하, 하나 남겼네.
몇 초 남았어요, 까루님?
이제 이십 초?
이십 초.
아니, 나 딱 이십 초. 메테오 끝나고 바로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아씨.
저 시드링 좀 갈아 낄게요.
저 이제 김싸 와요.
오른쪽 발판.
아픈 거.
아픈 거. 김싸 올릴게요.
극딜 쓸게요. 오케이.
왜 안 치지?
밀었어요.
음, 네, 이제 메테오.
오른쪽 발판 있어요. 쓰세요.
권능 십 초 남았어요.
네. 싸대기. <clears throat>
이제 권능 와요.
싸대기.
권능 끝나고 바로 메테오.
아픈 거.
아픈 거.
싸대기 때렸어요. 오. 어, 버프 쓰고.
밀었어요.
오, 진짜.
중전.
안 치냐, 아픈
아픈 거.
메테,
거.
아픈 거.
메테오 십 초 전.
왼쪽 큰 발판 없어요. 길어요. 왼쪽 큰 발판 생겼어요.
왼쪽, 왼쪽 생겼어요. 십 초 남았어요. 빼실 분 빼세요.
싸대기 조심.
아우, 씨, 레이저.
저 권능 끝나고 살아날게요.
무적기. 무적. 저도요. 네. 미나님 해독 쿨 얼마나 남았어요?
해도콜 돌았어요?
밀었어요.
혹시 저항 좀 남으신 분 계신가요?
밀어요.
아니면 저만 없나요?
전 돌았어요.
저 이십팔 초.
메, 이제 메테오 와요.
그럼 이, 하메님 오면은 해도 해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거 끝나고 리브라 한 번만 켜주세요, 미나님. 왼쪽 큰 발판.
네.
오른쪽에 생겼어요.
오른쪽 발판.
리브라 켰어요?
네.
어, 싸대기.
해도 드렸어요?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이제.
네.
싸대기.
메테오 십 초 전.
오른쪽 발판 있어요.
아,
메테오 와요, 이제.
싸대기.
밀어요. 밀었어요.
Meteor 끝날 때쯤 권능 와요.
네.
밀었어요.
오.
Pray on.
김싸 오십 초.
해도 좀 주세요.
네, 요거 다음 권능의 극딜이에요.
와. 네.
해도 곧 이 분이요.
감자.
아픈
아픈 거.
메테, Meteor 십 초 전.
거.
밀었어요. 밀어요.
Meteor 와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아.
제가 좀 잡을게요.
다음 meteor 권능 겹쳐요.
왼쪽 큰 발판.
왼, 왼쪽 큰 발판. 한
이번 권능
밀었어요.
사,
왼쪽 발판 쓰실게요.
밀었어요.
한 사십, 사십칠, 팔 초쯤에 미리 뺄게요.
오른쪽 발판.
오른 발, 발 있어요.
아, 오른쪽 발판 나이스.
밀었어요.
아, 안 빼도 돼요.
타이밍을 못 잡, 밀었어요.
밀었어요.
우와.
밀었어요.
Meteor 오 초 전.
이번 권능 끝나고 극딜이에요. 바로.
이제, 이제 권능 와요.
밀었어요. 올라와요.
바로 프레이 켜주세요.
네. 프레이 올렸어요.
네.
아이고.
밀었어요.
밀었어요.
Meteor 십 초 전.
당겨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Meteor 와요.
밀었어요.
다음, 다음 meteor 권능 겹쳐요.
네.
왼쪽 발판 없어요.
당겨요. 회전.
회손. 아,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Meteor 십 초 전. 한 번 더 봐주세요. 왼쪽.
자, 딸, 어, 너무.
왼, 왼쪽 지금 빼요.
생겼어요.
지금 빼야 돼요.
네, 스, 스턴 구슬 조심하세요.
Meteor 와요. 왼쪽에서 한 번에 피해야 돼요. 권능이랑. 권능 와요, 이제.
감자 조심.
아,
싸대기 빠지면 말지. 어, 아니구나.
왼쪽 발판 있어요.
화면이 오른쪽 오시면 해도 드릴게요.
싸대기 빠졌고.
Meteor 십 초 전.
해도 드렸어요.
어, 아, 해도 눈금인데.
이제 meteor 와요.
밀었어요.
이번 건은 끝나고 이 분 극딜이에요.
네.
어, 운,
밀었어요.
네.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오른쪽도 있어요.
오른쪽 발판.
오른쪽에 생겼음.
밀었어요.
이거 운 없으면 meteor 권능 또 겹쳐요.
네. 밀었어요.
메, meteor 십 초 전.
아, 창조. 창조 피하고 들어갈게요.
네. 이제 거, 권능도 같이 와요, meteor랑.
푼 거.
아, 권능 먼저 왔다. 이거 meteor 바로 오니까 보고 극딜 하셔도 돼요.
다행이다. 네.
싸대기 조심.
메테오.
싸대기.
좀 길어요. 아픈 거.
아픈가?
어, 뭐야. 싸대기 빠지면 들어가야지. 싸대기 왜 안 치지?
쳤어요.
밀었어요.
버프.
meteor 십 초 전. 이제 meteor 와요. 왼쪽 큰 발판.
왼쪽 큰 발판.
권능 십 초 전. 뺄 사람 빼세요. 오 초 전.
스턴 고추 조심.
다음 김싸예요. 다음 권능 때.
크레용.
meteor 한 오 초.
빠졌어요.
오른쪽 발판.
이제 meteor 올 거예요.
아,
해도 나갔어.
창조.
아, 검마 들어오는데?
아,
조금만 뺄게요, 지금.
네.
왼쪽에 발판 있어요.
저도 창조라서 지-
조금만 뺄게요, 조금만.
저도
네.
네.
창조라서.
아이씨, 진짜, 씨.
조금만 뺄게요.
네.
네, 들어와 주세요.
이제 들어가셔야 돼요. meteor 와요.
들어와 주세요.
네.
싸대기 조심.
오른쪽 발판.
메테오.
권능 오 초 전이에 오른쪽 발판 쓸게요.
해도 되면 바로 써주세요.
네?
해도.
헤드콜이요?
네.
김싸 갈길게요, 이제.
헤드 드렸어요?
네.
네.
어우, 감자. 감자 떨어지고 가야지.
싸대기. 들어오실 때 싸대기 한 번 더 해요.
싸대기. 어우, 씨. 오.
이번 사선 끝나고 극딜 할게요.
다음 메테오 권능 겹쳐요.
아픈 거.
프레이 올려주세요.
아이고.
싸대기야 쳐라. 싸대기.
네, 열렸어요.
김싸움 할게요.
넘어가줘라, 제발.
넘겨야 될 것 같아요.
파프리 필 해주세요.
그 여유 되는 사람 넘겨주세요. 못 넘기면 피곤해요.
네. 이렇게 넘어갔어요.
나이스.
아,
아, 세 개인데.
천천히 하세요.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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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요.
검정색 확인.
천천히 하세요.
<clears throat>
검정색 확인.
어.
어, 그나마 해도 받고 갔다.
어, 그렇네.
그 없- 없는 사람 사려도 돼요. 딜 충분해요.
네.
우와, 뒤질 뻔.
아, 블랙잭 후딜. 어, 왜 이러지? 어, 잠시만요.
그럼 불안한 말 하지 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진짜.
<laughs>
우와. 김싸 반.
저도 이번 거는 끝나고 이번 거 다음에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할게요.
아, 소버 설치 왜 안 됐어?
이거 다음 건는 극딜이죠.
네.
아, 저 오십 초.
음, 깨럴님만, 깨럴님만 그 다음에 쓰면 돼요.
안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되는 사람 쓰세요.
네. 안 돼. 오. 물려라.
아.
아, 그런 불안한 소리 내지 마세요.
아니, 리레가 꺼졌어요.
아, 저 김싸 올릴게요.
그냥 이거 각자 돌리면 된다 하셨죠, 그때?
네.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아,
아, 이거 왜 안 쏘지냐고.
그 데카 많으신 분들 약간 좀 한 네다섯 개까지는 대가리 박으면서 하셔도 돼요.
저 이번 권능에 극딜 쓸게요.
네. 전 김사 반.
예.
다음 권능에 김사 쓸게요. 아, 김사 좀 남았네.
김싸 박을 때 레지링크로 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레지링크 풀딜.
어. 아, 끝나, 다 와간다. 좀만, 좀만 집중하고.
집중, 집중.
아, 대방 끝나겠다.
아,
아, 끝났다.
깼다, 깼다.
아,
아,
아.
오, 쉣.
축하드립니다.
아, 깼다! 아!